무엇을 그릴까? 그래파스로 빨간색 동굴, 주황색 동굴, 사과랑 귤.
새콤달콤 딸기처럼 빨간색은 무엇일까?
새콤달콤. 민들레, 어떻게 자랄까요?
자연을 노래해요.
민들레 씨 바람 타고 날아가더니 땅 위에 살포시 앉아요. 흰색 뿔이 나고 푸른 싹 나더니 길쭉한 잎 땅에 붙어 자라요.
예쁘게 칠해요. 아기 뱀은 친구들의 색깔이 부럽대요. 친구들이 아기 뱀을 예쁘게 칠해준대요. 어떤 색으로 칠했을까요? 붓을 터치하여 아기 뱀을 칠해주세요.
이야, 내 몸이 노란색이 되었어. 노란 오리야, 고마워.